시편 6편 1절에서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자신의 이제 곤고함이 있고 눈물과 탄식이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대적들이 있기 때문이죠. 원수들이 있어서 탄식이 있고 고통이 있고 떨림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구원을 열망하는 다윗의 믿음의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를 주목해서 보겠습니다. 첫째는 다윗이 하나님의 성품을 주목합니다. 그러니까 상황을 보면 어둡죠. 대적들이 있고 원수들이 있고 에워싸고 있고, 그러면 다윗의 마음이 주눅들 수밖에 없죠. 사기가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운데 다윗이 주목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시편 6편 1절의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성품의 분노와 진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다윗이 자신이 대적들이 있고 참 힘든 가운데 있고 떨림이 있는 가운데 있으니까 아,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는 것 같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당연하게 하나님의 진노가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가죠. 그러나 이제 그 다음에 또 다윗이 주님의 성품에 대해서 다시 묵상하면서 은혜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1절에서는 주님의 분노와 진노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이제 2절, 4절에 보면 주님의 은혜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또 이야기합니다. 2절, 4절을 읽어드립니다. 시편 6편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래서 다윗이 대적과 맞서는 상황에서 참 마음에 답답함도 있고 떨림도 있고 이러다가 죽겠다 <laughs> 이런 이제 상황까지 몰리죠. 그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화가 나셨나? 그러다가 아, 그렇지, 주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은혜가 넘치시고 사랑이 넘치시니까 기도해야겠다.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아가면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고쳐 주실 것이다. 이제 그 믿음으로 다윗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성품을 주목하고 이제 기도로 나아갑니다. 요약하면 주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또 죄에 대한 주의 분노와 진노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죄인을 바로잡고 또 의로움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자에게 부어질 주님의 은혜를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고치심과 구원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제 다윗의 기도에서 주목하는 것은 반전을 기도하는 기도입니다. 반전. 이게 무슨 영화나 드라마도 그렇고 책에 보면 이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laughs> 이게 어떤 그 소설도 그렇고 문제가 없으면 <laughs> 어떤 나중에 카타르시스가 없어요. 문제가 많고 그 문제 속에서도 마지막에 이제 이게 해결되어지는 짜릿함, 특별히 이제 반전, 역전승, 이걸 보면서 야, 짜릿하다, 쾌감을 이제 느끼죠. 다윗에게도 그게 있습니다. 이 반전을 이루는 것, 어떻게 하면 이 뒤집기, 역전승이 가능할까? 원수들이 많은데 다윗은 혼자인데 그때 이 역전승을 이루는 그 기술은 바로 기도입니다.
다윗은 반전을 기도로 나아갑니다. 특별히 다윗의 상황, 원수들 때문에 떨린다고 이야기합니다. 몸이 떨리고 영혼이 떨린다. 그러니까 몸이 떨리는 건 느껴지죠. 근데 영혼의 그 막 주눅 들고 사기가 꺾여버린 그 상황에서 아, 주님, 제 몸이 떨리고 제 영혼이 떨립니다. 이게 이제 다윗의 상황입니다. 하지만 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이 기도를 통해서 반전이 일어날 것이고 다윗 자신의 그 몸의 떨림과 영혼의 떨림이 기도를 하면 원수들이 떨리는 상황으로 바뀔 겁니다. 이런 믿음이 다윗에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떨고 있고 몸이 떨고 있고 영혼이 떨고 있지만 제가 기도하면 반전이 일어나고 역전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대적하실 것입니다. 원수들을 괴멸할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들이 떨게 될 것입니다. 이런 반전의 기도에 대한 확신이 다윗에게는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2절 후반절에 보시면 나의 뼈가 떨린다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3절에서는 다윗이 나의 영혼이 떨린다고 말합니다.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그리고 이제 기도하는 다윗, 그리고 10절에서 원수들이 떨고 있는 반전의 상황들을 믿음으로 다윗이 내다보고 있습니다. 10절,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그러니까 원수들이 뒤로 물러나고 원수들이 떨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그 역전을 다윗은 기도 가운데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 전에는 내 몸이 떨고 내 영혼이 떨고 사기가 꺾였다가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역전을 허락하시겠구나. 나를 깊은 수렁에서 건져 주시겠구나. 내가 지금 떨며 기도하고 내 마음도 떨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펼쳐주실 미래는 원수들이 떨고 원수들이 부끄러워하고 원수들이 부끄러워 뒤로 물러갈 것입니다. 그런 역전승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기도하는 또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세 번째, 다윗은 기도 응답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역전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 그래서 다윗은 기도하면서 때로 우리 마음에 이제 그런 공격 있죠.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실까?
정말 내 간구와 내 부르짖음에 대해서 혹시 하나님께서 귀를 막고 계신 것은 아닐까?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 경청하신다, 응답하신다 하면서 선포하면서 기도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갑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6편 8절입니다. 후반절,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나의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이 통곡 소리를, 나의 비명을, 나의 신음을, 나의 탄식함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기서 위로가 되죠. 야, 하나님 들으시는군요. 하나님 들으시는군요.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9절 후반절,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그래서 8절 후반절부터 해서 9절까지 세 번 하나님의 응답, 다윗의 간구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경청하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축복합니다. 삶의 상황은 항상 다윗처럼 대적들이 있고 원수들이 있고 근심이 있고 갈등이 또 있습니다. 그때마다 다윗처럼 주님의 성품, 주님의 은혜가 있어, 주님의 사랑이 있어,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나를 고치시고 구원하실 거야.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반전을 기도합니다. 대적 앞에서 자신이 떨고 있고 자신의 마음이 떨었지만 기도하면 반전이 일어날 것이다. 역전승이 일어날 것이다. 뒤집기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원수들이 부끄러워하고 원수들이 부끄러워서 뒤로 물러가고 그들이 떠는, 원수들이 떠는 그 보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기도의 응답을 확신합니다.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으신다. 6장 8절, 시편 6편 8절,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9절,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마음껏 마음을 토하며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고침과 구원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면 역전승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원수들이 떨 것입니다. 기도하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덧입고 고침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담대히 간구하며 응답받는 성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